살면서 용돈을 받아본 적이 없죠. 어차피 대학 갈 돈도 없었고 그래서 그냥 20살 때부터는 쭉 일을 했죠.
건강하게 오래 사세요.
보성이 건강하고 행복해라.
제가 중3 때 아버지가 뇌출혈로 쓰러지셔서 약 챙겨드리고 밥 챙겨드리고 옷 갈아입히고.
저희한테 그 빚 독촉장 그런 게 많이 날아왔고 빚 갚으라고 집에 온 적도 있었거든요. 저희가 혼자 있을 때 와가지고.
본인이 신청하지 않는 이상은 복지제도에 대한 수급을 사실 받을 수 없는 제도로 돼 있죠. 실태조사뿐만 아니라 연계 협력할 수 있는 체제들을.